This is Edgware Road. This is a Bakerloo line train to Queen's Park.
안녕하세요, 다이앤입니다. 런던 퀸즈파크에 맛집 카페가 있다고 해서 놀러 왔습니다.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좋은 카페를 잘 알아서 저도 그 덕을 보고 있어요. 역시 흔하지 않은 페이스트리를 팔더라고요. 아스파라거스에 상큼한 레몬 크림치즈가 들어간 것 같은 메뉴도 있고 처음 보는 베리가 들어간 페이스트리도 시켜봤어요. 커피 역시 맛있었습니다. 제 친구가 곧 런던에 놀러 오는데요. 그 친구가 말하길 영국은 우유의 풍미가 좋아서 라떼를 꼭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배를 채우고 쇼핑 왔습니다. 예쁜 컬러의 드레스가 있어서 입어봤는데 저는 펑퍼짐한 옷이 잘 안 어울려요. 역시나 제 옷은 아닌 걸로. 올해는 halter neck top이 많이 보이네요. 미리 한번 입어봤습니다. 목이 말라서 카페에 또 왔고요. 커피 한 잔 더. 집에 와서는 남편이랑 와인 타임이에요. 지난 한 달 동안 영어 공부 challenge를 하고 있어서 월스트리트 저널을 계속 읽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요즘 대학교 전공책 보는 거 재밌다고 학교 다닐 때 공부했던 책을 잔뜩 사왔더라고요.
두껍다, 생각보다. 얇은
각자 책 읽는 시간 갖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브 핑계고 시청.
아, 진짜? 와우!
영국은 Easter long weekend 휴일이었어요. 영국에서는 공휴일을 bank holiday라고 하는데 bank holiday는 늘 월요일에 있어요. 그래서 휴일이 껴있는 주말을 long weekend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인분들을 만나러 예전 살았던 동네 러프버러에 왔고요. 도착하자마자 단골로 다니던 카페에 왔고 그리웠던 동네 펍들도 다녀왔어요.
자기 먼저 씻을래? 나 영어 challenge 해야 되는데. 아, 내가 먼저 씻을게. 아침 먹으러 가자. 어디 가지? 아침?
코스타?
코스 할까? 피스타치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뭐야, 근데?
내가 우리 이 박사가 이거 먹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어, 이 박사 이거 먹고 싶다 그랬어?
이거하고 이거 아니었나?
다음날 아침에는 단골 빵집에 가서 밥을 먹었고요. 식사하고 나서는 남편 후배들 같이 만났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어린 대학생 친구들 만나는 게 큰 재미가 없었거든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우연히 만난 이십 대 초반의 친구들에게 생각보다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 저에게서 잠깐 흐려진 패기랄까? 젊은 친구들에게 배운 패기로 피아노 키보드를 구매했습니다. 어렸을 때 기억을 되살려서 열심히 연습해 보려고요. 그리고 냉장고에 있던 칼파치오랑 와인 한잔 하면서 책을 읽었습니다.
오, very good.
최재천의 공부. 제가 지난달에 가장 재밌게 읽은 책이에요. 이 책은 한국과 미국의 교육을 경험한 최재천 교수님이 교육의 올바른 방향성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삶의 철학도 다듬을 수 있는 귀한 책입니다. 꼭 공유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경험과 배움입니다. 경험을 하면서 가져야 할 마인드셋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 한계를 짓지 않는 것. 우리는 모두 르네상스 인간이라고 뭐든지 잘할 수 있으니 굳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 하기보단 정원사이자 미술가이자 생물교사도 될 수 있다고. 그러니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말고 마음껏 하라고요. 얼마 전에 친구가 저의 이십 대 후회에 대해서 물어봤거든요. 전 다양한 관심사가 있었는데 항상 한계를 미리 생각하고 적당한 거리에서 그 일을 대했던 것 같아 후회가 된다고 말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책의 이 파트를 읽고 격하게 공감했습니다. 세상에 쓸모가 없던 경험은 어떤 것도 없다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다만 여기서 말하는 경험은 진정으로 열과 성을 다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했던 것처럼 이것저것 찍먹 경험이 아니라 진짜 나를 쏟아부어본 경험인 거죠. 책의 말미에서는 배움이 주는 미덕과 통찰, 그 위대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몇 개의 문구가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 부부가 왜 서로에게 활력이 될까 생각합니다. 서로의 뜻을 존중하며 살고자 하는 삶이 지닌 본연의 가치를 배움 속에서 다져왔기 때문입니다. 지식은 생활 속에서 순간순간 삶을 살리는 통찰로 솟구칠 구조물을 만들어냅니다. 이날 발레 와이에이지피 최종 발표가 있는 날이라서 라이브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발레리나 발레리노님들이 상을 많이 받으셨어요. 정말 멋집니다. 그리고 대망의 그랑프리는 전민철 리노가 받으셨고요. 라이브 영상으로 지켜봤었는데 너무 독보적이어서 결과가 미리 예상이 되었어요.
날 좋은 사월 어느 날 암스테르담 왔어요. 사월 유럽이 이십칠 도라니 진짜 말도 안 돼. 무척 더운 날이었는데 제가 더운 날씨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는 행복했습니다. 자주 찾는 카페에서 커피랑 시나몬번 먹으면서 일을 해볼게요. 기획서를 쓸 게 있어서 왔는데 하필이면 여기가 와이파이 제공을 안 해주는 카페였어요. 이날의 패착 요인. 그래도 맛있으니까 personal hotspot 키고 일했습니다. 저녁에는 지인분들이랑 함께 도란도란 식사했고요. 요리를 너무 잘하는 언니 집인데 갈 때마다 거하게 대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포르투갈에서 사오신 그린 와인이랑 같이 식사했고요. 그리고 센스 있는 포르투갈의 물감 잼까지 선물 받았습니다. 잘 먹고 있어요, 언니. 저녁 먹고 아이스크림 맛집에 왔어요. 이 집 피스타치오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정말 태어나서 먹은 것 중에 최고였어요. 아, 또 먹고 싶다. 그리고 이번에 암스테르담에서 한 전시회에 갔는데요. 프리다 칼로 작품이 보고 싶어서 영국에 찾아보니까 내년에나 온다고 하더라고요. 마침 암스테르담에 전시가 있어서 보고 왔습니다.
At the age of six, she battled life-threatening disease.
관람객이 저 혼자였어요. 마치 단독 대관한 것처럼 편하고 조용하게 봤습니다. 프리다 칼로는 어린 시절부터 아팠지만 부모님의 단단한 교육의 힘으로 멋지게 성장했어요. 그런데 열여덟 살에 끔찍한 교통사고에 당하게 됐고 거의 온몸이 바스라질 정도로 치명상을 입어요. 많은 의사들이 그녀가 오래 살지 못할 거라고 했지만 프리다는 이겨냅니다. 병상에 꼼짝없이 누워서 지내는 프리다에게 그녀의 부모님은 거울과 미술 도구를 가져다 주었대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그림으로 아픔과 좌절을 다시 한번 이겨냅니다. 그 후 결혼 생활도 평탄하지 않았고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픔이 있었는데 프리다는 그림으로 그 모든 순간을 버텨왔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건강 때문에 일찍 생을 마감하지만 그래도 그녀는 진정으로 승리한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속의 자유의 여신 프리다 칼로. 영국에 돌아오자마자 또 좋은 구경 갑니다. 이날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조성진 피아니스트의 라벨 공연이 있는 날이에요. 제가 라벨 곡은 꼭 조성진 피아니스트 연주만 듣거든요. 음악적 지식은 없지만 제 귀와 마음이 그렇게 시켜요. 내가 어디에 있든 언제나 꿈 같은 환상으로 데려다주는 연주.
죽은 황녀를 위한 파반느로 시작해서 쿠프랭의 무덤으로 끝이 나는 세 시간가량의 연주. 쿠프랭 무덤을 들을 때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차오르더라고요. 가슴 벅차게 행복했습니다. 대부분 공연이 밤 열 시쯤에 끝나요. 런던 외곽에 차를 주차해놔서 주차장까지 간 다음에 운전해서 집으로 오니까 거의 새벽 한 시더라고요. 이것저것 보러 다니느라 일이 조금 쌓인 관계로 일을 몇 시간 하다 자야 합니다. 예술을 옆에 두고 살아가는 삶의 기쁨을 알게 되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